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킹TV의 주킹입니다. 오늘은 새시대새말씀 레슨 15 15번째 수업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챕터2의 새시대 새 말씀이란 어떤 말씀인가? 큰 제목 6번 문제에 대한 답의 말씀, 괄호 2번 신약은 문제, 성약은 답에서, 동그라미 6번 뇌사랑과 휴거입니다. 오늘은 오늘의 주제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그동안 배운 것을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10에서는 창조 목적이라는 주제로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 상대체라는 아주 중요하고도 핵심적인 내용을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레슨 11에서는 인간의 창조와 재창조라는 주제로 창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말씀으로 자신의 육과 영을 만들어 하나님의 상대체로 재창조해야 함을 공부하였습니다. 또한 레슨 12에서는 먼저 사랑이라는 주제로 사랑의 뜻을 이루려면 인간이 하나님을 먼저 사랑해야 한다는 깊은 주제로 나아가 보았습니다. 레슨 13부터는 타락에 대한 내용으로 이어졌는데요. 타락을 이해하기 위한 세 가지 비유인 뱀, 생명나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대해서 각각 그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레슨 14에서는 생명나무와 선악나무, 선악과의 뿌리를 통한 타락의 실체를 밝혔으며 금단의 열매였던 선악과가 무엇인지도 확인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창조 목적과 타락은 서로 밀접한 관련이 있는 주제로서 사랑을 핵심 키워드로 하는 창조 목적의 뜻이 깨어진 것이 타락이며 이 타락의 상태에서 다시 원 창조 목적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 바로 복직이고 구원이며 또한 이것이 바로 부활 그리고 휴거와도 연결됨을 알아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인류 최초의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 종교 역사의 조상으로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생기를 넣어준 최초의 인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영원한 생명을 주는 그리고 구원과 창조의 목적을 이루어가는 생명나무의 길로 인도하려 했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들의 타락으로 인해 생명나무로 나아가는 길은 막히고 맙니다. 창세기 3장 24절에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도는 불칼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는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원뜻의 창조 목적으로 가는 길이 막혀버렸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구원과 복직이라는 에덴 복직의 길로 그 방향을 선회하고 창조 목적과 사랑으로 가는 그 길이 늦추어질 수뿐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복습한 창조 목적과 타락이라는 아주 중요한 개념들을 바탕으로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그 에덴의 첫 계명을 다시 한번 풀어본다면 이제 나만 사랑하여 이성 타락의 세계로 가지 말고 나의 말씀을 지켜 행하여 성장하고 나의 사랑 상대체로 재창조되라는 의미임을 알 수 있습니다. 참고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시키시고 주신 십계명이라는 법도 잠깐 언급을 해보겠습니다. 십계명 중 하나님께서 제일 첫 번째로 내세우셔서 말씀하신 첫 번째 계명을 여러분은 알고 계시죠? 네, 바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인데요. 이는 히브리어로 직역하면 내 얼굴 앞에 다른 신, 다른 것을 두지 말라라는 뜻으로 결국 그 진정한 의미는 너희들은 선택된 백성이니 나만 사랑하고 내 말만 들어라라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에덴의 첫 계명과도 상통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즉, 이 두 계명 모두 결국 사랑의 법이라는 것이며 이는 하나님의 창조 목적의 핵심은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근간으로 하여 타락의 근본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새롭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락이란 아담과 하와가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은 것이 타락이기도 하지만 나아가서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깨어진 것이 보다 근본적인 것입니다. 즉 타락의 근본은 아담과 하와가 육적 타락을 하기 전에 먼저 영적 그리고 마음적 타락을 했다는 것입니다. 영적 타락이란 하나님을 사랑치 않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을 사랑하다가 사랑하지 않게 된 것이 근본적인 타락이라는 것입니다. 영적 타락, 마음 타락이 이루어지면 육적 타락은 금방입니다. 육적으로는 이성관계를 한 것이 타락이요, 영적으로는 하나님을 사랑치 않고 말씀을 어기고 불순종한 것이 타락입니다. 영적 금단의 열매인 마음을 내어주는 것이 바로 타락의 시작이요 근본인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 금단의 열매인 마음을 내어주는 것이 타락의 시작이라고 했는데요. 그렇다면 인간의 마음이 또한 선악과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바탕으로 보았을 때 선악과도 육적 선악과와 영적 선악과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육적 선악과란 여성의 성적 지체로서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바로 육체적 이성관계를 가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한편 영적으로 선악과를 따먹었다는 것은 영적 금단의 열매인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지 않고 사탄에게 내주었다는 의미로 바로 인간의 마음을 의미하며, 이러한 인간의 마음은 인간의 핵심 지체인 인간의 뇌에서 비롯되는 것으로서 선악과는 인간의 뇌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인간의 뇌와 마음이 바로 선악과입니다.
인생의 마음은 결국 두 마음입니다. 선이냐 악이냐, 이 둘 중 한 극으로 기울어져 살아가게 됩니다. 인간의 뇌가 사탄의 생각을 먼저 받아들이고 그쪽으로 기울게 되면 악한 결과를 내는 악실과의 사람이 되게 되며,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아들이고 그쪽으로 기울어져 살게 되면 선한 열매를 여는 선실과의 사람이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인간 자체가 과일입니다. 악이 먼저 취해서 악으로 익느냐? 아니면 선이 먼저 취해서 선으로 익느냐에 따라 악한 냄새를 풍기는 악한 열매가 될 수도 있으며 향기로운 냄새를 발하는 선실과가 될 수도 있기에 하나님은 인간을 선악과라고 명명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라고 말씀하였으며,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 목적과 타락을 관통하는 깊은 비밀입니다. 인간이 인간의 창조 목적을 이루려면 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채우고 뇌사랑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4장 15절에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보낸 자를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뇌와 자기 생각에 받아들이고 그 말씀을 지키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성삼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뇌는 영적 사랑의 지체입니다. 영적 사랑의 지체인 뇌와 생각을 성삼위 앞에 내주고 그 생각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대로 행하면 자기 사랑이 하늘의 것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선악과를 따먹지 않는 것이며 선의 열매를 맺는 뇌사랑입니다. 이 뇌사랑은 인간의 육체적 사랑과는 비교할 수 없는 무한한 사랑의 세계를 열어줍니다. 새시대 새말씀의 저자인 정명석 목사님의 다른 저서 창조 목적과 타락이라는 책의 내용을 인용해서 뇌사랑에 대해 조금만 더 언급하고 본격적으로 오늘의 본문 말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지체의 핵심은 뇌다. 뇌가 느껴야 온몸도 느낀다. 만일 뇌에서 못 느끼면 몸도 못 느낀다. 하나님은 이같이 인간을 창조하셨다. 곧 하나님은 인간의 뇌신경에 자극을 주어 사랑을 느끼고 기뻐하며 살게 하셨다. 뇌는 신경덩이이기 때문에 뇌로 사랑을 하면 수백억 가지의 기쁨을 누리며 살 수 있으니 하나님은 뇌로 느끼고 사랑하며 살게 하신 것이다. 이같이 뇌로 사랑하면 때와 장소의 제약을 받지 않고 언제나 어디서나 사랑할 수 있고 기쁨과 사랑의 강도를 더 강하게 느낄 수 있고 하루 24시간 연속해서 사랑의 기쁨을 느낄 수 있다. 고로 뇌사랑은 무한하다.
이 창조목적과 타락이라는 주제의 책은 추후에 기회가 될 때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것으로 하고, 이제 드디어 앞에서부터 시작된 긴 코멘트를 마치고 오늘의 원주제인 새시대새말씀 레슨 15 뇌사랑과 휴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뇌사랑과 휴거. 육체 사랑이 꽃 세상과 같다면 뇌사랑은 열매 세상과 같다. 꽃 세상일 때는 꽃이 최고라 하지만 열매 세상이 되면 꽃 생각은 잊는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꽃 같은 세상으로 창조하셨고 천국은 열매 같은 세상으로 비교가 안 되게 창조해 놓으셨다. 이 세상의 것들은 천국에 비하면 너무도 차원이 낮다. 그 차이는 자전거와 비행기의 차이와 같다. 육신도 꽃같이 창조해 놓으셨다. 고로 때가 되면 늙고 죽는다. 영은 열매같이 창조해 놓으셨다. 영은 꽃이 시들 듯 시들지 않는다. 꽃은 향기가 좋지만 열매는 실제로 먹고 몸에 영양분을 주니 비교가 안 된다. 육과 영도 그러하다. 육체 사랑은 꽃 같은 사랑이다. 뇌 사랑은 열매 같은 사랑, 과일 같은 사랑이다. 뇌 자체가 과일이다. 고로 비교가 안 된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이 세상에는 육체 사랑이 있는데 어떻게 천국은 사랑의 세계인데도 육체 사랑이 없지? 천국의 사랑이 이 세상의 사랑만도 못하네 하고 의문을 품는다. 천국에는 육체 사랑보다 더 근본적인 사랑이 있다. 이 세상의 사랑은 사과나무의 꽃 같은 사랑이라면 천국의 사랑은 사과나무 꽃의 결실체인 사과 열매와 같은 사랑이다. 뇌 자체가 과일이다. 세상 육체 사랑은 둔감한 몸으로 느끼는 사랑이다. 천국에서의 뇌 사랑은 가장 예민한 뇌로 느껴 정신과 영으로 느끼며 하는 사랑이다. 고로 엄청나게 차원이 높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오죽이나 잘해놓지 않으셨겠는가? 이 세상은 그림의 떡을 보는 사랑의 세계고 천국은 실제 떡을 먹는 사랑의 세계다. 고로 비교가 안 된다. 영계에서 볼 때 뇌가 선악과다. 영체는 뇌, 곧 정신과 마음이 사랑의 과일이다. 성경에는 남자도 신부로 표현하고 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보면 뇌가 과일이기 때문이다. 뇌과일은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도 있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사랑은 이성 사랑을 초월한 뇌과일 사랑이다. 뇌는 사랑의 본체다. 뇌과일 사랑을 해야 몸도 마음도 혼도 영도 따라 사랑한다. 고로 뇌과일 사랑이 가장 완전한 사랑이며 뇌과일로 휴거가 된다. 선생이 신부로서 첫 열매가 되었기에 뇌과일에 대한 인봉을 처음으로 뗐다.
네, 오늘은 뇌사랑과 휴거라는 주제로 창조 목적과 타락을 관통하여 뇌사랑까지 이르는 깊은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오늘의 핵심적인 구절을 다시 한번 낭독해드리며 오늘의 영상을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체사랑이 꽃세상과 같다면 뇌사랑은 열매세상과 같다. 꽃세상일 때는 꽃이 최고라 하지만 열매세상이 되면 꽃 생각은 잊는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꽃 같은 세상으로 창조하셨고 천국은 열매 같은 세상으로 비교가 안 되게 창조해 놓으셨다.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의 사랑은 이성사랑을 초월한 뇌과의 사랑이다. 뇌는 사랑의 본체다. 뇌과의 사랑을 해야 몸도 마음도 혼도 영도 따라 사랑한다. 고로 뇌과의 사랑이 가장 완전한 사랑이며 뇌과일로 휴거가 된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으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돌아오는 영상인 새시대새말씀 레슨 16에서는 이번 영상의 주제인 뇌사랑과 휴거라는 주제에 포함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많이 언급하지 못했던 휴거라는 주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